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 예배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드립니다. 비록 많은 숫자가 모이진 않았지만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성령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가 모든 마음을 들여서 주님께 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온전히 예수님께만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쁜 마귀 이 시간에 저희 마음을 못 뺏어가도록 저희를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우리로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워서 나 내 쪽에다 다리 놓고 나 할퀴고 막 그랬어.
자, 하나님이 싸우시고 우리는 찬양해요. 말씀의 제목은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큰 소리로 하나님이 싸우시고 우리는 찬양해요.
하나님이 싸우시고 우리는 찬양해요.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싸우시고 우리는 뭐 한다고?
찬양해요.
우리는 찬양해요. 그치? 응? <laughs> 사탄.
아까 계속 얘가 사탕, 사탕인데.
그러면 안 돼. 자, 오늘의 말씀을 선생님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0장, 성경 이름 역대하 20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자, 읽어드릴게요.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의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에 땅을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절하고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아멘!
좋았어.
왜 때려?
자, 혹시 성경에서 전쟁 이야기 들어본 적 있니?
네.
네!
많지, 전쟁 이야기. 자, 전쟁 이야기 성경에도 많이 있지만 우리 삶 속에도
전쟁에는 사람들이 예뻐진다.
막 매일매일 매일 이렇게 전쟁들이 있어. 시험 같은 힘든 일들도 있고, 아니면 친구와도 이렇게 싸울 수도 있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고민들 이런 것들까지 막 전쟁처럼 막 부딪히는 일들이 막 많이 있는 거야. 그런데 말이지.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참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이야기는 너무너무 놀라운 이야기가 너무 많아. 오늘의 말씀은 특별히 얘들아, 칼도 없이 그리고 방패도 없이 무엇으로 이겼냐 하면 전쟁을 벌였는데 찬양으로, 노래로 이긴 전쟁 이야기가 나와. 혹시 우리 친구 중에서 노래를 못하는 친구가 있어? 여기 있는 친구 중에?
없어.
중간에 앉은 친구 노래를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중간에 앉은 친구 한번 얘기해 보세요.
맞아.
자, 노래 잘하는가요? 자, 근데 노래 잘하고 못하고 사실은 중요하잖아. 이것은 노래하는 실력이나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이 중요한 게 나타나기 때문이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했던 사람들을 만나보기를 원해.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는 단지 아주 옛날에, 아주 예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주 귀한 하나님의 이야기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초대하는 초청장이 될 수 있는 아주 귀하고 값진 이야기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자, 오늘의 이야기의 배경은 수요일날도 얘기했지. 이스라엘 나라가 분열 왕국 시대가 있었어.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왕국이 있었는데 지금 오늘 한 이야기는 유다 남쪽 왕국에 대한 이야기야.
우다.
네 번째 왕, 유다 왕국의 네 번째 왕 여호사밧 왕이 있었어. 따라해보자. 여호사밧.
여호사밧.
여호사밧 왕이 있었어. 근데 이 사람은 유다 왕 중에서, 남쪽 유다 왕 중에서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믿었던 왕 중에 한 명이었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평화를, 하나님을 따라서 걸으려는 길을 걸으려 했던 아주 아주 모범되는 왕이었지. 그리고 여호사밧 왕은 평화를 너무너무 사랑했어. 근데 갑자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요단 동쪽에, 이스라엘 동쪽으로 모압 나라, 얘들아 모압 나라, 그리고 암몬 나라, 그리고 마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세 나라 사람들이 몇 나라라고?
나라.
세 나라의 어린이 할 때 세 나라가 아니고, 그지? 세 나라, 세 국가의 사람들이 뭉쳤어. 왜 뭉쳤냐면 이 유다, 남쪽 유다를 짓밟기 위해서, 이스라엘 땅을 이렇게 꽝 짓밟고 뺏으려고 하기 위해서 딱 모인 거야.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땠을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웠겠지. 이스라엘 큰 나라도 아닌데, 이스라엘 자체가 크지도 않아. 근데 쪼개진 나라, 그 중에서도 작은 나라, 남쪽 유다 왕이었어. 유다 왕국이었어. 작은 나라였어. 근데 그 옆에 있는 큰 나라, 세 나라들을 연합해서 이 유다를 딱 잡아먹으려고 짓밟으려고 하고 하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어. 자, 이렇게 하니까 전령들이, 그 소식을 들은 군사들이 여호사밧 왕에게 와서 보고를 합니다. 뭐라고 보고를 하냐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큰 무리가 사해를 건너서 에돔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예루살렘과 불과 40km밖에 이제 남지가 않았습니다. 40km 떨어진 엔게디까지 쳐들어왔어요. 자, 어땠을까? 이 여호사밧 왕이, 이 암몬 사람 연합군이 얼마나 무섭냐면, 유다 땅에서 가장 취약한 그런 곳을 전략적으로 무섭게 기습 공격을 감행했던 거야. 얼마나 무서웠을까? 여호사밧 왕은 그 얘기를 듣고 크게 두려워합니다. 그 보고를 받고 너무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지? 큰 나라들이 들어왔는데 이스라엘 왕으로서, 유다의 왕으로서 얼마나 무서웠겠어. 그지? 도저히 생각을 했을 때 유다에 있는 군사만으로, 유다에 있는 병사만으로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다 없다? 이길 수 있다 없다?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큰 위기를 생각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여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자기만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혼자 기도하는 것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모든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했어. 너희는 지금 나라가 너무 위험한 상황에 처했으니까 금식을 하면서 기도해 주세요. 같이 기도해 주세요. 이 나라가 지금 새 연합군에 의해서 짓밟힐 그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려고 전국 각처에서, 전국 모든 곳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였어. 그래서 나라의 위기 앞에서 모든 백성들이 왕과 함께 같이 기도를 한 거야. 자, 얼마나 무서운 그런 상황이었어. 금식하며 기도했어. 하나님, 우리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이 기도가 너무너무 솔직하면서 가슴 아프도록 이렇게 마음을 치는 그런 기도였어. 여호사밧 왕은 왕으로서 채통과 위엄과 이런 것을 다 집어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이런 심정으로 막 간절하게 기도한 거야. 창피함도 없이. 하나님이시여 저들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우리로 치러 온 저 대군들을 대적할 능력이 우리는 없습니다. 어찌할 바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우리는 주님만을 보고 도와달라고 하소연할 뿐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한 거야. 얼마나 가슴 아파. 진심이 느껴져. 왕이 이렇게 기도했대. 유다의 왕이 이렇게 기도했대. 여호사밧 왕이 얼마나 마음이 아파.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던 거지. 자, 어쩌면 우리 친구들도 이런 비슷한 상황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어. 앞으로 살면서.
우리 엄마는 내가 지킬 거야.
하나님, 왜 저는 이렇게 힘든 일이 많을까요? 하나님, 저 지금 너무너무 무섭고 가슴이 아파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그지? 이러한 고백들이 여호사밧 왕의 입에서 그리고 백성들의 입에서 이렇게 막 쏟아져 나왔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얘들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을까 안 들으셨을까? 들어주셨어. 그지? 자, 하나님의 응답이 들으시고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너무 따뜻했던 거야. 하나님의 응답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 나한테 속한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서 지켜보기만 하라. 이렇게 얘기했어. 이 말씀이 얼마나 든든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 왕국 백성들에게 얼마나 여호사밧 왕에게 따뜻하게 들렸겠어. 든든하게 들렸겠어. 다정하게 들렸겠어. 너무 무섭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얘야! 내가 너를 위해서 싸울게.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전쟁에 나서줄게. 너는 그저 내가 어떻게 싸우는지 너는 그저 바라보기만 하면 돼. 지켜보기만 하면 돼. 이 목소리가 든든해 안 든든해? 좋아 안 좋아? 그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상대편이 아니고 우리 편이야. 얼마나 좋아, 그지?
이기는 편이 우리.
그럼 이 말씀이 막 눈물 나도록 감동적인 거야. 하나님은 무기가 없고 연약할 때 가장 강한 무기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너무 귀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의 그 위대한 손으로, 그 든든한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거야.
자, 여호사밧 왕이 결단을 했어요. 자, 우리가 노래로 싸우자. 노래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하는 것입니다. 갑옷을 입히고 무기를 들고 나가는 시원찮은 그런 상황에서도, 무기를 들고 갑옷을 입고 나가야 하는 그런 시원찮은 그런 상황에서도 이 여호사밧 왕은 사람들에게 예복을 입히고 악기를 들고 적을 향해서 찬양을 하면서 노래를 하면서 나가게 하는 그런 장면을 만들어냈어. 적군이 생각했을 때 이 장면이 얼마나 얼마나 웃겼을까? 얼마나 얼마나 무지해 보였을까? 저 적군들, 거대한 적군들이 앞에 있는데 앞에 있는 사람들은 예복을 입고 악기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세로 서 있는 거야. 칼과 방패, 활 이런 무기를 들지 않고 말이야. 그지? 자, 도대체 저놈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어? 저 사람들은 미쳤냐고 이렇게 비웃을 수도 있어. 자, 근데 노래하는 자들이 뭐라고 노래를 했냐 하면 그 앞에서 적군들 앞에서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도다. 이렇게 찬송을 했어. 저 얼마나 얼마나 놀라워. 유다 백성들이 구름대와 같이 밀려온 적군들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도다. 이렇게 찬양을 했던 거야. 얼마나 대단해. 자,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렇잖아. 감사하기는커녕 그냥 불평, 불만을 막 쏟아 놓아야 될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을까? 근데 이 여호사밧 왕은 찬양대를 앞세우고 나아간 것이야. 왜냐하면 이 전쟁은 이미 승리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잖아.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다고. 그래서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을 그냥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일. 그것이 믿음의 행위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했던 것이. 찬양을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찬양을 드린 거야. 자, 왕과 유다 백성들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적군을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그 백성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실 것이라는 것을 여호사밧 왕은 믿었던 거야. 자, 하나님은 그냥 듣고 넘기지 않았어. 그의 하나님께서 행동으로 보여주셨지. 자, 찬양대가 기도하고 찬양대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섰을 때 그의 입술에 이렇게 찬양의 고백들을 멈추지 않은 거지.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이렇게 찬양한 거지. 근데 바로 그때 빠밤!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 찬양대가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자 도저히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이 시작한 거야. 어떤 일이 일어났냐?
하나님께서 암몬의 연합군들을, 암몬 나라 연합군들을 정신 나가게 혼란을 일으키셔서 그들이 완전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됐어. 자기들끼리 막 서로서로 막 치기를 시작해. 칼과 창을 가지고. 암몬 사람들이 먼저 자기 자신들을 치고 자기들끼리 자기 군사들과 막 싸우고 자기들을 막 서로 찔러 죽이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 그리고 먼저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이 세일산 주민 사람들을 공격했어. 이 두 민족이 한 민족을 또 공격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세일산 주민들을 완전히 쳐서 완전히 죽이고 그 다음은 남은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이 전쟁이 붙은 거야. 또 서로서로 막 치기를 시작해서 서로서로 막 적으로 간주하고 연합한 것들 기억도 못하고 막 서로서로 자기들을 쳐서 죽고 만 거야. 그래서 전부 다 이 세 민족이 다 자기들끼리 싸워서 다 죽게 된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쟁에 참여를 했을까 안 했을까? 유다 백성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 그냥 지켜보기만 한 거야. 유다 백성들은 창이나 칼 들어보지도 못하고 전쟁이 다 끝이 난 거야. 눈앞에 적들이 서로 공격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쓰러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감격했을까? 얼마나 막 감동의 눈물이 흘렀을까? 한번 생각해봐. 믿을 수가 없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지. 그지? 그리고 전쟁에 이긴 것으로만 끝나지 않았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 그 전쟁이 이겼잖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눈앞에 적들이 다 죽었어. 근데 그 전쟁에서는 항상 전리품이란 게 따라와. 따라해보자. 전리품.
아니.
선물 같은 거야. 뭐냐면 금과 은과 보물, 그리고 말들도 있을 것이고 옷들도 있을, 그 당시 옷들도 되게 비쌌잖아. 옷들도 있을 것이고 뭐 필요한 그런 모든 물건들을 이 사람들이 엄청난 대군들이 왔었거든. 그래서 다 죽어서 없어지니까 이 남은 물건들은 다 누구 거? 우리 거, 그지? 유다 백성들의 것이 된 거야. 그래서 얼마나 많이 거두었냐면 이 사람들이 사흘 동안 그것을 쉬지 않고 거둬야지 다 챙겨갈 수 있을 정도로 모든 백성들이 나와서 걷어가야지 사흘 동안 거둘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가지고 왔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믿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감동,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들으신다는 이런 확신이 필요했던 거지. 자, 얘들아, 우리도 서로 싸움하면서 다툼하면서 힘든 적이 많이 있었지, 그지? 어떨 때는 우리 친구들은 많이
가만하고 친구 때리고.
하지 않지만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을 것이고,
나 공부 안 했는데.
친구와의 갈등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부모님과 이렇게 다툼하면서 거리감도 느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떨 때는 이상하게 나 자신이 미워질 때도 있어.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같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셔. 얘야, 내가 대신 싸워줄게. 네 안에 있는 모든 갈등까지 너는 그냥 나를 믿고 바라보렴. 여호사밧 왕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이야기했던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럴 때마다 얼마나 다정하고 눈물 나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이걸 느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가야겠지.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들 기억하길 바래요. 찬양은 단지 노래가 아니야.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내려놓는 귀한 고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가장 슬플 때, 가장 두려울 때, 가장 무서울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큰 승리를 주셔. 아멘. 자, 하나님은 모든 상황이 무서워도 찬양하는 그 목소리를 기뻐 받으십니다. 두려워도, 우리가 때때로 모든 상황이 두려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게 여기시고 응답해 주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들을 당할 때마다 우리 오늘 있었던 옛날에 유다 왕국이 힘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셨던 이 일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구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싸워주세요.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는 힘이 없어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지금 어떤 싸움을 하고 있나요? 우리 앞에서, 문제 앞에서 우리는 찬양을 할 수 있나요? 불평을 할 수 있나요? 우리가 찬양을 들을 때 진짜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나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나만의 가장 좋은 찬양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함께 고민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사랑하는 문경영문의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clears throat> 때때로 우리는 너무 약하고 무서워요. 지치고 하나님 울고 싶을 때도 너무 많아요. 하지만 오늘 여호사밧 왕처럼 저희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고백합니다. 저는 주님을 찬양하며 그 두려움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저희의 마음을 강하게 붙들어 주세요. 우리의 슬픔 속에서도 우리의 두려움 속에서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의 목소리가 떨려도 너무너무 두려워도 주님은 사랑하는 마음은 변치 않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굳센 믿음 주시고 항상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